닐루 누나, 사막에서 고안한 춤을 가르쳐주세요.
서두르지 마. 일단 눈을 감고 차분해지렴. 별빛에 빛나는 오아시스를 떠올리고 젤리처럼 투명한 물의 일부가 되는 상상을 하는 거야. 물와 일체가 돼서 만물이 너를 지나칠 때 무용수는 춤으로 사람들의 주목을 받을 수 있지. 잘 봐. 황홀한 춤은 물이 끓어오르는 것처럼 작은 감탄에서 큰 환호를 끌어낼 수 있어. 관중의 열정을 담으려면 가장 격렬한 물꽃으로 피어나야 해. 물보라와 함께 춤춰봐. <laughs> 대단하지?
닐루, 내일 공연에 쓸 리본 어디 있는지 아니?
네, 사막에서 연습할 때 썼거든요. 제가 방법을 생각해볼게요.